네, 안녕하세요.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10월 22일이고요. 보통 이제 묘목을 구매해서 식재 1년차에서 이제 가지마름 현상에 대해서 오늘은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. 일단은 식재하고 나서 봄에까지 이제 가지마름 현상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원인을 좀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묘목 분양받는 분들한테 제가 11월 한 20일경 정도에 캘 겁니다. 그리고 나서 한 11월 30일 정도던 12월 초에 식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려요. 이제 노지 묘목일 경우에, 왜냐면 보통 이제 중부지방 같은 경우나 보통 강원도나 남부도 대부분 11월 한 10일경 전후로 해서 1차로 서리가 한두 번 와요. 그러게 되면 그때 호두나무 잎이 서리 잎을 맞고 다 검게 변해요. 그리고 나서 잎이 다 떨어지거든요. 그러고 나면 목질화가 지금 급격히 진행을 돼요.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도 지금 목질화 진행 중인데 밑에는 완전 이제 목질화 됐잖아요. 근데 위에도 지금 목질화 중이잖아요. 지금 보시면은 위로 갈수록 목질화가 좀 덜하거든요. 연하거든요. 위에 보시면 잘 보이진 않지만은 지금 이 부분이 좀 파랗잖아요. 완전히 밑에처럼 하얗게 목질화가 완전히 밑에처럼은 목질화가 안 됐잖아요, 지금요. 그래서 보통 이제 11월 한 15일이나 20일경에 되면 거의 목질화, 잎도 다 떨어뜨리고 목질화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그때 굴취를 하는 거예요. 그걸 심게 되면은 이제 가지마름 현상이 전혀 없고 봄에 그 상태로 그대로 있어요. 그런데 만약에 지금 캔다든지 잎이 지금 붙어 있는 상태 이전에 캔다든지 그걸 갖고서 이제 식재를 하시게 되면 그게 가지마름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. 결국은 뭐냐면 수고가 큰 거를 심으셔도 가지마름 현상이 나오니까 결국은 작은 묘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전화 오신 분들한테는 식재를 이제 식재하시는 분들은 뭐 다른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빨리 심고 싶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뭐 파는 분 입장에서도 빨리 팔면 현금화되는 게 좋죠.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. 제가 캐드릴 수는 있지만 그러게 되면 사장님이 손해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캐게 되면 나중에 지금 목질화가 다 안 됐기 때문에 심고 나서 겨울에서 내년 봄까지 가서 끝에 부분이 계속 말라가기 시작한다. 그래서 손해입니다. 그래서 늘 제가 11월 제가 20일 정도부터 캐니까 11월 말이나 12월 초에 식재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, 정말 나무에 대해서 알고 묘목에 대해 아는 분들은 12월 초에 캐자고 하는 분도 계세요. 제가 그런 분들 가끔 전화 받거든요. 1년에 한두 번 정도? 그분들은 진짜 선수예요. 실제 12월 초에 캐는 게 더 좋죠. 왜냐하면 완전히 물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휴면 상태로 가는 거니까. 그런데 그러게 되면 심으신 분들이 너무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11월 한 20일 정도에 캐도 괜찮더라고요. 제가 캐보니까.
이제 노지 이제 중부지방 경우에는. 그래서 빨리 심기를 원하시면 한 11월 20일 정도에 식재를 하시고, 조금 시간이 있으시면 11월 30일 정도에 심는 게 가장 심는 분한테 도움이 되세요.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심기 전에 이제 비료라든지 땅 구덩이 속에다가 비료라든지 뭐 석회라든지 퇴비라든지 넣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일전 영상에서 올려드렸고, 또 밭 같은 경우는 차라리 전체적으로 뿌리고 로타리 한번 치는 게 더 좋아요. 그게 결국은 더 효과 있거든요. 이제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구덩이를 파서 뭐 퇴비라든지 비료라든지 용성인비라든지 이런 거 넣으라고 제가 전 영상에 지금 올려드린 게 있고요. 그거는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1년 차에서 이제 가을에 식재를 하셨는데 이제 비료를 언제 주냐, 퇴비를 위에다 얹어 올려주냐 이렇게 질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요. 비료나 퇴비를 줬을 적에 그냥 잘 자랄 수도 있고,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이제 4월 중순에서 4월 말이면 싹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, 나무 심고서 나무 주간 위에다 비료라든지 퇴비를 올려놓으면 싹이 나오다가 갑자기 말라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식재하고 나서 위에는 5월 말이나 6월 초부터 나뭇잎이 한 15에서 15cm에서 20cm 자랐을 때 그때부터 이제 시비를 하라고 하거든요. 그 전에 주게 되면, 저도 사실 가을에도 줘보고 봄에도 줘보고, 응? 지금 말씀드린 시점에도 줘보고 찔러도 줘보고 위에다도 줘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시도해 보니까 가장 바람직한 거는 5월 가을에 식재하고 나서 5월 말이나 6월 초에 잎이 한 15cm에서 20cm 한 뼘 이상 자랐을 때 그때 식재하는 게 제일 안전, 그때 처음 시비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. 그전에는 저도 영향이 없을 수도 있는데 일부는 영향이 있어요. 나오다가 싹이 타거든요. 이게 독해서 지금 뭐냐면 이 뿌리가 완전히 이제 자리 잡거나 잎이 왕성이 나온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영양분이 훅 들어가게 되면 나무가 데미지를 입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5월 말이나 6월 초에 1차 시비를 권장해 드려요. 그전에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그게 차라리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, 그리고 이제 제초 매트 이런 경우도 저도 제초 매트 깔은 바지 있었는데, 풀 잡는 데는 제초 매트가 효과는 있는데 결과적으로 득보다 실이 더 많아요. 제초 매트 깔게 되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제가 비닐도 깔아보고도 했는데 제초 매트를 깔게 되면 제초 매트 위에 뭐 유기질 비료든 비료를 넣던 위에다 뿌리던 먹지 못해요. 제초 매트 있는 부분은 결국은 나무 주간에서 제초 매트를 1m든 1.5m를 다 씌워주거든요. 그런데 결국은 제초 매트 밑에가 가장 뿌리가 왕성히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. 근데 그 부분에서 그 위에서 이제 영양분이 내려가서 뿌리가 흡수를 해야 되는데 제초 매트를 깔게 되면 흡수하는데 방해가 조금 돼요. 그러니까 안 깔은 거보다 적게 먹어요. 제가 그걸 시도를 해봤거든요. 몇 년 전에 제가 여러 방법으로 시도를 해봤어요. 그때도 해보니까 까는 풀을 방지하는 거에 대해서는 효과는 일부 있지만 나무를 키우는 데는 큰 도움은 안 됐어요. 차라리 제초 매트를 안 깔고 제초제를 준다든지 예초 작업하는 게 더 효과가 있다는 거를 제가 눈으로 확인을 했고 제가 경험을 직접 했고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제초 매트를 이제 까는 게 어떻습니까? 이렇게 질의를 하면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장점도 일부 있지만 결국은 또 제초 매트 깔아도 1년차에는 제초 매트 위에 조금 풀 나와요. 근데 2년차, 3년차 되면 제초 매트 위에도 다 결국은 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제초 매트를 걷어내야 돼요. 그래서 비용적인 면이던 뭐 나무 키우는데 성장면이던 큰 도움이 안 돼서 그런 부분은 제가 이제 그렇게 추천은 안 드리고, 만약에 이제 그래도 조금 풀 때문에 조금 깔고 싶다고 하시면 반만 깔으라고 하세요. 반만 깔고 반쪽은 깔지 말고 차라리 제초 작업을 하던 뭐 제초제를 뿌리던 이런 식으로 해서 키우라고, 한쪽 부분은 양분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유도하라고 지금 권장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올 봄에 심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이니까 11월이나 뭐 12월이나 이달 말이나 해서 유기질 비료 한 반포 정도 주는 것도 괜찮으세요. 반포 정도 주면 내년치 한 번에 주는 거거든요. 천천히 먹으니까 유기질 비료 같은 경우에는 11월에 주면 5월부터 먹기 시작해요. 그리고 만약에 유박을 주시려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한 포에 한 4주나 5주 정도 주면 될 것 같은데, 유박을 준다고 하면 2월 정도 주는 게 좋아요. 2월에 주면 5월부터 먹기 시작하거든요. 5월부터 한 8월, 9월까지 먹어요. 그러니까 그런 방법이 있고, 또 이제 나중에 제가 시비량도 한번 저한테 묘목 사시는 분들한테 가르쳐 드릴 거예요. 그런데 시비 방법이나 시비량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건 다를 거예요. 제가. 왜냐면 호두나무가 사실 다비성이거든요. 외성호두 같은 경우는 특히 심하고. 근데 제가 어느 정도 주십시오, 어느 위치에 주십시오 이렇게 설명드리면 상당히 많다고, 의외로 상당히 많다고 생각하실 거예요. 근데 그 정도 왜성호들은 3, 4년차 되면 과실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 줘야 되고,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내년에 이제 일부는 안 캐고 제가 같이 좀 키워드릴 거거든요. 수형을 어떻게 잡는지, 어느 시점에 시비라는지 이런 거 좀 가르쳐 드릴 건데, 호두나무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한 3년차, 4년차부터 이제 다는 게 좋은데, 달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퇴비 반포 주고 뭐 이렇게 끝나게 되면 알이 잘 안 차요. 그리고 크지도 않고, 알을 많이 달게 되면 알도 작고, 결국은 그만큼 많이 줘야 되거든요. 주는 양도 있고 주는 뭐 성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부분은 제가 이제 차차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거고요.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저 같은 경우라면은 11월 말이나 뭐 빠르면 11월 20일 정도에 이제 묘목을 식재하겠다, 이런 부분 좀 안내해 드렸고, 제가 지금 하묘목이랑 중묘목이랑 하묘목은 남아 있어요. 일부 남아 있거든요. 하묘목은 키는 좀 작은데 뿌리는 상당히 괜찮아요. 제 나무들은 뿌리들은 괜찮으니까, 아예 뿌리가 안 좋은 건 저는 판매하지 않을 거니까 그렇게 할 거고, 가격적인 부분에서 하묘목은 메리트가 있으니까 구매 필요하시면 저한테, 제 전화번호가 010-2789-6800이고요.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 가격이랑 안내해 드릴 거고, 일단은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 마무리하고요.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, 현재는 이제 중묘목이랑 하묘목 지금 남아 있으니까 뭐 상묘목이랑 특묘목도 일부는 좀 남아 있어요. 그런데 왜냐면은 그 수량에 맞춰서 너무 분양했다가 나중에 캐면서 또 뿌리가 다치거나 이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갖고 있는 수량이 100%라고 하면 현재는 90% 정도밖에 예약을 안 받았어요. 왜냐면은 더 좋은 걸 줬을 때는 불만이, 크렘이 없겠지만 조금 부실한 걸 주면 아무래도 구매하시는 분 입장에 섭섭할 수 있어서, 제가 실제적으로 특묘목 100% 예를 들어 100개 있는데 계약은 90개밖에 안 받았어요. 나중에 이제 좋은 거 드리고 다른 분한테, 상묘목 사신 분한테 특묘목 비슷한 거 주면 그분은 또 만족해 하시니까, 그래서 지금 그렇게 지금 생각해서 지금 예약은 좀 받은 상태고, 현재는 중묘목이랑 하묘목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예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예약이 어느 정도 90% 마감되면 일단은 좀 더 예약을 좀 더 안 받다가 나중에 다 불치하고 나서 그때 잔여 수량 이제 예약 받을 거거든요. 그렇게 진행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은 제가 지금 안내드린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중묘목이나 하묘목은 필요하시면 제가 택배로도 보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나무가 이렇게 크지 않으니까 박스를 그 정도 사이즈에 맞추면 되거든요.
그러면 될 것 같고, 대신에 오시면은 수령하러 오시면 장점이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유튜브에서 사실 정말 노하우는 아직까지는 공개는 안 드렸어요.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, 뭘 줘야 되는지, 얼만큼 줘야 되는지, 얼만큼 주면 얼만큼 크는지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런 데이터들이 있으니까 만약에 뭐 10주든 20주든 사시던 오시면 오신 만큼의 얻어 가실 거예요. 궁금하신 사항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 묘목 사시면 제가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잘 드릴게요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촬영 마무리 하고요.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참 여기 하묘목 두께도 보시면 이것도 상당히 두껍죠. 보시면은 뭐 이렇게 제 손가락 한 두세 개, 최소 한 두 개 정도는 가려요. 이렇게 가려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는 가려지거든요. 하묘목도요. 그러니까 묘목 상태는 좋으니까는 아마 선택하셔도 만족하실 거예요. 예, 오늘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